오늘 저희가 이제 그룹 독립하고 사실 공식적인 첫 이제 줌 미팅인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이제 저희 위너비 사장님들 위해서 강의 준비할 수 있어서 사실 너무 감사하고요. 네, 부담도 컸고, 네, <laughs> 첫 시간이라, 네, 장난이고요. 지금 저희 독립한 지 한 3주 됐는데 제 체감상으로는 한 3년 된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진짜 빠른 시간 안에 엄청 집중해서 우리 리더 사장님들이 정말 온 시스템을 위해서 집중해 주시고 우리 또 사장님들 함께 힘 모아주신 덕분에 저희가 되게 힘차게 스타트해서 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강의는 저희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잖아요. 10, 11, 12, 4분기에 저희가 이제 본사 로드맵과 한방향 정렬해가지고 정말 중요하게 네, 우리 지금 사업자들이 전체적으로 집중해야 될 부분 제가 오늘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 강력한 4분기 로드맵 먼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로드맵이란 사실 어떤 일을 추진하기 위해서 만든 목표 그리고 기준을 담아서 잠시만요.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죄송해요. 지금 저한테 화면이 사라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다시 공유할게요. 네. 사전적 의미로는 이제 어떤 일을 추진하기 위해 필요한 목표나 기준을 담아서 만든 종합 계획표라는 건데요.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로드맵은 저는 PM 코리아 본사의 로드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본사의 로드맵은 트립, 프로모션, 승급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가 이 본사와 한방향 정렬을 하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N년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성장 속도는 우리가 다 다를 수 있지만 방향은 같아야 한다. 이게 사실 로드맵의 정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PM 코리아의 4분기 로드맵을 좀 이제 중요한 걸 정리를 해봤어요. 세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저희 지금 WMC 가장 중요한 World Management Congress 준비 기간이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11월부터 1월까지 4달간 IMM 직급을 유지해서 저희가 26년에 6월에 이제 일주일간 유럽 여행하고 위에 국가 congress까지 같이 갈 수 있는 지금 WMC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다음 달 바로 액션팩 달. 1년 중에 저희가 최저가 행사이기도 하지만 승급을 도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달. 그리고 지금 회장님이 최근에 저희 콩그레스에서 발표하신 게 PM 코리아 7주년 프로모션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첫 번째로 10월 15일부터 11월 14일까지 한 달 동안 오토십 가입 시 이제 액티바이즈 한 통 공짜로 오는 거. 그리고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지금 11월에 한 번, 12월에 한 번, 이렇게 총 3번의 지금 코리아 7주년 프로모션을 준비 중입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코리아에서 4분기에 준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업자들이 이거를 일단 다 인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WMC를 액션팩을 활용해서 저희가 코리아 7주년 프로모션을 활용해서 어떻게 지금 도전해 나갈지 이거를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결국 저희 위너비 공동의 목표는 WMC. 지금 one thing 하나로 집중하자면 WMC에 다들 도전을 하시는 거고, 그 한 단계 더 나아가자면은 IMM 달성, 그리고 IMM 복제. 이게 그냥 한 가지 키워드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정말 쉽게 들어봤는데 나 이 정도면 IMM 좀 해볼 수 있겠는데? 라는 좀 생각이 들게 로드맵을 제가 좀 짜봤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WMC가 왜 중요한지, 왜 가야 할지. 이게 초기 사업자분들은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달성이 안 되면 저는 여행 별로 안 좋아해서요. 혹은 <laughs> 괜찮아요. 전 동남아가 좋아요. 이런 분들도 있지만 제가 이제 PM에서의 트립 보너스는 사실 단순한 여행이 아니에요. 같은 비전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는 네트워킹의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 비즈니스 성과를 인정받고 보상받고 글로벌 리더와 네트워킹 할 수 있고, 아, PM의 라이프 스타일이 이런 거구나, 트립 보너스가 이런 거구나를 사실 정확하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는 이 WMC의 의미를 우리 위너비그룹 사장님들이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즉 나의 비즈니스 성과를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경험으로 바꿔주는 기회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로드맵 지금 심플하죠? 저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이제 계속 이거. 당장 다음 달부터 11월, 12월, 1월, 2월 IMM 4달 달성하고 이제 유지하는 거. 그 과정 안에서 내가 먼저 IMM이 되고 IMM을 복제하는 거. 이게 지금 저희가 다 같이 한 방향 정렬해서 가져가야 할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오늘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10월에 IMM 달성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달이니까 다음 달부터 한다? 사실 그건 말이 안 되고 지금 내가 포인트와 상관없이 지금 남은 딱 10일 남았거든요. 10일 안에 어떻게 IMM을 먼저 달성해 볼 수 있을까? 그리고 11월엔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복제가 될 수 있게 한 단계 나아가는 저희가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되고, 내가 만약에 조직과 팀이 있다면 내년 6월에 몇 명의 파트너와 WMC를 갈 것인가?
명확하고 도전적인 목표 세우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파트너 사장님한테 사장님 내년 6월에 WMC 몇 명하고 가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다들 바로 대답을 못해요. 근데 저는 이 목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꼭 모두가 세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 11월 액션팩 질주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는 결국에 신규 auto ship 창출과 11월 8일 위너비 랠리 초대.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사실 될 것 같아요. 이번 달 최대한 auto ship을 많이 창출해서 그분들이 11월 8일 랠리에 온다? 그럼 저는 액션팩으로 정말 다 매니저 패스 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내가 능력이 부족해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STP 좀 못해도 이제 방금 막 시작했어도 저희의 엄청난 아이템으로 auto ship을 창출하고 랠리에 초대하는 거. 이것 이제 세분화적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how to로 저희가 목표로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IMM이 지금 다들 저희의 목표가 되어야 되잖아요. IMM이란 내 하위의 매니저 3라인, 그리고 전체 매출 10,000볼륨으로 해서 매출로 따지면은 하나로 약 한 1,200에서 1,300만 원 매출이 났을 때 IMM이 되는데, 제가 이걸 좀 고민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사장님들이 IMM 할 수 있겠는데? 해볼 만하게 한데? 라는 생각이 들까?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가이드 드려볼게요. 일단 저는 지금 오늘 이 강의를 듣고 나면은 딱 10일이 남아요. 사실 되게 많이 남죠. PM의 역사는 월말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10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와 함께 WMC 갈 사람 3명을 찾는 거예요. 니즈가 있고 욕구가 있는 사람을 3명을 찾아서 그 사람들은 일단 이번 달 action pack으로 auto ship action pack으로 매니저 패스를 하든 BA로 하든 풀 세트으로 하든 돈 벌기 위한 유통권을 10월에 따놓는 거죠. 3명은. 그리고 이거와 동시에 11월 8일 랠리에 무조건 초대하고. 저희가 지금 같이 집중해야 될 게 사업을 전달할 때 랠리 초대에 엄청 포커스를 둬야 되는 거. 그리고 이분들께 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우리 너 일단 유통권 땄잖아. 우리 10일 안에 일주일 안에 auto ship 딱 3명만 걸자. 엄마, 아빠, 친한 친구, 아는 언니? 딱 3명만 걸자. 이번 달에 걸면 액티바이즈 하나 공짜로 줘. 대박이지. 이렇게 해서 내가 같이 함께 WMC 갈 세 라인이 매니저를 패스하고 그분들이 그냥 auto ship 3명 정도만 거는 거예요. 근데 이거 사장님들 좀 할만하시지 않으세요? 이 정도면 좀 할만한데? 근데 여기까지 해내시면 11월에 무조건 IMM이 돼요.
왜 어떻게 되냐? 이제 이 그림에서 저희가 오토십을 이렇게 3명씩 걸었잖아요. 나의 이제 10월의 매니저들이. 그럼 그냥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나에게 신규 오토십 보유자가 9명이 바로 생기죠. 3명씩 같이 찾았으니까. 근데 이분들이 만약에 내가 액션팩에 이제 기회를 전달해서 이 9명이 11월에 액션팩으로 매니저 패스를 한다면 사실 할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오토십 먹다가 1년 중 최저가 행사인데 액션팩 사실 확률이 너무 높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아주 놀랍게도 사실 같이 트립 도전할 사람, 의지 있는 사람이 모여서 신규 오토십이 9개가 됐다. 액션팩의 기회를 전달했다. 그러면 나는 11월 초에 IMM이 달성이 돼요. 근데 여기서 나의 3명의 파트너들은 뭔지도 모르는데 SM이 달성이 돼요. 왜? 오토십 걸었던 분들이 이제 액션팩 기회를 같이 전달해서 클로징이 됐으니까. 그럼 사실 빠른 승급 보너스도 동시에 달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월초에 IMM을 너무 빨리 달성해서 파트너들 같이 도와줄 수 있어요. 이분들 남은 2, 3주 동안 오토십 액션팩으로 IMM을 같이 도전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번 달에 니즈 있고 욕구 있는 세 사람을 찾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소설 같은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저는 로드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런 또 현실적인 그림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3명 중에 한 2명이 이제 IMM을 달성하고 1명은 MM만 해도 사실 굉장히 잘 하신 거죠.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 나는 VP까지도 그냥 이제 같이 가려고 이번 달에 WMC 같이 갈 세 사람을 모집해서 같이 뛰었더니 VP가 돼요. SM 3라인 이상의 25,000 포인트가 뜨면서. 그리고 나의 파트너들은 가입월 2개월 안에 IMM을 달성했기 때문에 빠른 승급 보너스 65만 원까지 다 챙겨갈 수 있고요. 나는 월에 250만 원의 소득을 버는 VP를 달성할 수 있고 결국 파트너 2명과 함께 IMM trip을 스타트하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로드맵이 가능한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제가 가능하다고 믿어요. <laughs> 믿으세요, 사장님들? 네. 내가 가능하다고 믿으니까. 그리고 11월 한 달 내내 액션팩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 혼자 집중하지 않잖아요. 내가 이쪽으로 가는데 팀이 다 일로 가. 그럼 성장 속도가 안 나는데 지금 저희 위너비가 다 같이 액션팩으로 오토십 막 집중해서 WMC를 향해서 막 달려가면 내가 여기에 에너지 조금만 보태도 바로 또 빠르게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사 그룹의 방향성이기 때문에 저는 이 로드맵이 제가 짜면서 아, 너무 할만한데? 너무 가능한데? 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 그리고 PM이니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정말 simple, successful한 사업 도구와 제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로드맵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앞으로 돌려드리면 저희가 지금 해야 될 건 이거죠. 현실적으로 남은 10일 동안에 같이 갈 사람 찾자. 니즈 있는 사람. 그리고 이 사람들 매니저 패스하고 딱 3명씩 오토씩 같이 거는 거 미션처럼 해보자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로드맵을 실행시키는 분이, 그 이상을 실행시키는 분도 나오겠죠, 사실. 반드시 위너비 그룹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2026년 WMC를 지금 다 같이 누구나 갈 수 있는 시점 안에서 이 강의를 듣고 있기 때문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본사에서 내년 WMC 이제 장소를 그 대표이사님이 발표를 했는데 짧게 영상으로 한번 보실게요.
와, 어디를 가야 될지. 네, 2026년도에 IMM 인센티브 엑스트라 트립의 장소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어디를 가실지 이제
네. 저희가 이제 내년 WMC는요, 요렇게 6나라가 지금 본사에서 발표를 했어요. 포르투갈의 포르투, 영국 런던, 그리스 아테네, 크로아티아, 스위스, 이탈리아 베네치아. 이탈리아 베네치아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그냥 남들 얘기가 아니라 아, 내가 지금부터 열심히 본사와 한방향 정렬해가지고 집중했을 때 나도 내가 원하는 곳 골라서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사장님들이 내년에 어디 가고 싶은지 한번 생각도 해보시고 나 누구랑 가고 싶지? 명단을 좀 떠올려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The first time you held my hand, I felt the earth stand still. A thrill more than I could ever want. Before.
네. 이거는 이제 작년, 아, 올해죠. 작년이 아니고 올해네. 올해 같이 저희는 영국 런던 가고 싶다고 해서 갔다 왔는데 사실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이게 그냥 행복한 게 사실 여행을 가서 행복하기보다는 저는 비즈니스 인정과 보상이어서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우리 또 리더님들하고 사진도 찍고 이때 김정현 리더님하고 같이 우리 저희 또 승급 무대도 올라갔었고요. 제가 이때 또 본사에서 아시아 대표로 스피치를 했었는데 이때 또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어요. 목소리가 심하게 가가지고 <laughs> 제가 이 스피치 전까지 한마디도 못했거든요. 여행 중에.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이제 스피치도 잘 하고 이때 경험이 저에게 진짜 큰 무대를 그 5,000명 앞에서 스피치한 그 경험이 저를 되게 다시 한번 성장시켜줬던 엄청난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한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은 다 이제 네트워크 처음 하면서 이런 트립을 처음 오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막 공항에서 마지막 날 이제 모여서 애프터를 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저희가 단순히 그냥 우리 돈 들여서 내 돈 내산 여행의 개념이 아니라 회사에서 알려준 대로 정말 열심히 뛰고 비즈니스를 해내서 이 오는 성취와 기쁨 이런 것들을 사실 다 누릴 수 있는 곳이 전 WMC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때 파티 밤에 열어줬는데 이때 저희가 좀 늦게까지 놀다 보니까 이때 말레이시아 영 리더들하고 되게 좀 많이 친해져가지고 대화도 많이 하고 막 다 인친 맺고 너네 나라에선 사업 어떻게 해? 막 이제 이런 대화들 하는데 와, 이게 진짜 글로벌이구나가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는 오픈한 지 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영 리더들이 많이 나오고 SNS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거에 비해 한국은 아시겠지만 위너비 그룹이 거의 선두주자가 될 것이잖아요. 이미 되고 있지만 엄청난 앞으로 내년에 그런 비즈니스 속도와 성장성 파장을 또 저희 그룹에서 가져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이 WMC라는 거를 그냥 단순히 트립을 넘어서 그 이상의 내가 해내야 될 이런 성장과 가치로 느껴주셨으면 좋겠고요. WMC 도전해서 다들 비즈니스 성장을 도약할 준비가 혹시 되셨나요? 네. 되신 분들은 이제 how to를 <laughs> 네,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집중! 포커스 집중과 몰입 진짜 중요해요. 저희 공동의 목표 뭐죠? 신규 오토십 확장과 액션팩 활용을 위한, 액션팩을 활용한 WMC 달성. 우리가 지금 계속 이번 달, 다음 달 액션팩 내내 집중해야 될 거. 그래서 저는 강력한 니즈와 동기를 가진 명단을 컨택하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들의 특징은요. 내 삶을 그동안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서 미래에 더 잘 살아내고 싶은 사람들 있죠. 지금 뭔가 현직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뭔가 막 또 준비하고 되게 바쁜 사람들. 그래서 진짜 과거에도 현재에도 여전히 굉장히 바쁘고 시간이 없어요, 이분들은. 근데 저는 이런 분들 컨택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내가 적당히 조금 전달해 볼 만한 사람 말고, 아, 내 주변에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 누구지? 야, 저 사람 무슨 동기로 저렇게 열심히 살까? 그런 명단에 꼭 컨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찌 보면 우리가 사업을 전달하기에 두려운 명단이죠.
나보다 왠지 멋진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고 돈도 나보다 잘 벌 것 같고 직업도 좀 좋아. 남편이 돈을 잘 벌어. 이러한 것들에 가려져서 내가 좀 선뜻 사업을 전달하기 어려웠던 사람이 저는 지금 뭔가를 결정하고 집중하고 도전할 때 꼭 컨택해야 될 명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 명단 점검을 한번 다시 해보는 거죠. 이런 명단이 있나? 이런 명단으로 내가 다 채워서 지금 10월부터 11월을 뛴다면 당연히 저희가 그린 로드맵 이상의 비즈니스 성과를 저는 PM이 가져다 준다고 믿거든요. 네. 그리고 성과 중심의 액션을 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초기 사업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내가 이제 성장 중심의 액션과 성과 중심의 액션을 구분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사실 왼쪽에 책 읽고 강의 듣고 막 목표 쓰고 혼자 막 컨텐츠 기획하고 시스템 열심히 오고 스폰서님하고 소통하는 거는 성장의 영역이에요. 왼쪽 열심히 하신다. 지금부터 한 달 내내. 정말 죄송하지만 성과가 나지 않죠. 그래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저는 막 스폰서랑 소통도 잘하고 여의도도 맨날 가고 나름 막 콘텐츠도 기획하고 막 책 읽고 강의 듣고 다 하는데 왜 이렇게 결과가 안 나죠? 성장되는 액션만 내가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성과나는 액션을 해야 되는 타이밍. 성과나는 액션은 진짜 명단 작성하고 컨택하고 SNS contact하고 약속 잡고 내가 돈 쓰는 데서 생활 콜도 하고 직접 콜도 뛰러 나가고 지인도 만나고 제품 전달하고 show the plan 하는 거. 확률적으로 저희 사업은 내가 한 달 안에 show the plan을 몇 명에게 했느냐가 사실 파트너의 결과잖아요. 내가 파트너가 없다면 잘 생각해 보시면 <laughs> 한 달에 show the plan을 몇 명에게 했는지. 그래서 저는 성장보다 사실 성장 기본이라 생각해요. 이거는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가져가야 될 베이스고 진짜 성과나는 액션을 하루에 몇 프로 하고 있는지. 그래서 초기 이제 사업자분들 점검하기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저도 이제 sponsoring 할 때 사장님의 하루 일과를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라고 하거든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애들 등원시키고 몇 시에 일하고 이런 걸 하는지. 그러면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잘 보시면 성장 액션 한두 개 하고 막 고개다 쓰고 있는 거죠. <laughs> 그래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과난 액션 지금 해야 된다. 이것들. 그래서 이것들의 비율로 하루를 채워 나가실 때 저는 비즈니스 결과는 무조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트립에 가고 싶고 내가 비즈니스 성과를 내고 싶다면 스폰서 볼 것도 없고요. 파트너 볼 것도 없잖아요. 저희 사업이 사실 이제 나를 돌아보고 결단하면 되는 일인데, 스폰서, 뭐 파트너, 시스템, 내 환경, 아이, 가족 등 저는 그 어떤 핑계도 사실 네트워크에선 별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로 시작되는 교육 복제 비즈니스가 이 비즈니스의 핵심이고 조직에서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업을 해보다 보면 누구는 아이 때문에 하고 누구는 아이 때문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저희가 이제 PM 사업이 똑같잖아요. 회사, 제품, 똑같은 보상 가지고 똑같은 제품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데 결과가 다 다른 이유는 마지막 하나, 누가 하냐. 이 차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면 내가 성장하고 여기서 배우면 되는 거고, 나를 돌아보고 결단하는 게 뭔가를 지금 사장님들이 나 이제 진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면 이거부터 하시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sponsoring 할 때도 사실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모든 문제는 나로부터라는 <laughs> 얘기를 많이 합니다. 퍼져나가지 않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 스스로 문제를 돌아보고 찾아보고 내가 결정하는 것들이 저희가 지금 가장 기본 마인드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페이지를 이제 넣어봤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토십, 숫자에 민감해져라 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나의 오토십, 내 산하의 오토십 몇 개인지, 내 조직 수가 몇 개인지, 이런 위너픽 같은 시스템이 딱 돌아갔을 때 내 산하로 몇 명이 참여하는지, 시스템 왔을 때 지금 몇 명 정도가 이렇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에 저는 유일하게 좀 민감하거든요. 숫자에. 그리고 또 제가 가진 오토십의 숫자에도 항상 체크를 해요. 뭔가 떨어지면 절대 안 될 것 같고, 계속 올라가야 되고, 누적돼야 되고, 결국 이 오토십이, 탄탄한 오토십이 저에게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가져다주고, PM 비즈니스의 핵심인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는 오토십 강조를 실제로도 현장에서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PM 오피스 들어가면은 내 산하 오토십 개수 체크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괜찮아요. 뭐 지금 두 개여도 상관없고 한 개여도 상관없어. 근데 지금부터 내가 매달 매달 늘려가고 목표를 잡아가지고 이걸 이제 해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보니까 제가 한 1,500개 정도 오토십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게 매출로 따졌을 때 한 달에 한 2억 정도의 진짜 자동화 매출이 뜨는 거.
그래서 이 2억을 3억으로 만들고 5억으로 만들고 10억으로 만드는 목표를 지금 계속해서 할 거지만 우리가 결국 안정적인 시스템을 위해서 이 오토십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한탕 매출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진짜 꾸준히 매니아로서 오토십을 늘려갈 수 있는 거. 이 부분이 저희 위너비 그룹 안에서 다 같이 중요해진다면 너무나 탄탄하게 조직이 성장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좀 더 우리 좀 보이는 숫자에 민감해지려고 노력하시다 보면은 스트레스도 받으시겠지만 <laughs> 저는 좋은 스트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저희 그룹 사장님들이 그룹과 한방향 정렬할 줄 알고 본사의 로드맵대로 정말 건강한 비즈니스를 하면서 누구를 위해서도 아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내 파트너를 위해서도 아니고 사실 내 스폰서를 위해서도 아니고 저는 사실 가족을 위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를 위한 행복한 비즈니스를 사장님들이 정말 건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집중할 거 계속 중복해서 말씀드리는데 결국 WMC를 도전해야 되고 신규 오토십 창출을 하고 숫자에 민감해져야 되고 11월 액션팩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에 지금은 최적의 타이밍이다. 지금 10월 시작도 안 했는데 10일이 남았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내가 능력이 부족하다, 싹 다 랠리에 초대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지금 리더 미팅 막 수시로 하면서 이번에 랠리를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정말 개편을 하면서 이거 듣고 recruiting 안 될 수 있나? 액션팩 4개 사는 사람은 있어도 하나 사는 사람 없겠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laughs> 세션 보면은. 그래서 저희 이제 리더 사장님들이 정말 열심히 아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마인드 가지고 지금 랠리에 초대한다면 사실 안 될 게 있을까요? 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4반기 정말 바짝 집중하셔가지고 26년에 엄청난 비즈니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약의 시기를 저희가 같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네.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우리 <laughs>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